여기서 재밌게 걸어다니면서
아니, 반대손, 반대손.
오, sorry.
오른손, 오른손.
Right hand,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하고 있는 유격 체력.
Sorry, sorry. Cross your knees and bend.
맞춰갖고 하지 않아.
Okay?
그런 거 알죠?
Not
조이야, 브레이크 오른손.
왼손인 줄 알았네.
항상 여기서는 딱 나 너네 같은 사람 처음 봤다. 이렇게 빠진 애들 있어. 이런 왜 이러지? 막 이런. 맨날 그래.
저 62기거든요. 맨 마지막에 발 걸려서 62번 시키더라고요.
머리에 대화하지.
응?
아픈데?
나도 아파. 오.
안정적이다. 야.
Okay, let's go. Real cable.
Let's go.
나 일바로 타고 싶은데.
일바에.
밑에.
고 브레이크.
내가 볼 때 이거 카메라 이거 뭐 대행 버튼 눌러놓고 아예 그냥 해야 되네.
지금 촬영 중이야.
몇 시간 남았어요?
1시간. 오늘 저녁에 무조건 편집을 해야 된다. 그래야 아그라 아니 아메다바드를 좀 찍을 수 있어. 야씨, 6번이나 이거래?
No, it will fly, don't worry.
우와.
Right, left, left. Sit. Legs up.
오케이.
No.
어? Go!
Legs cross, legs. Not this.
다리 꼬래.
Yes, go. Okay, come sir.
아,
Come, come, very easy.
오케이. 내가 한 번만 타줄래. Fuck. So,
Right.
아유, 무서운데?
brake.
우와.
Yes, right hand on top. Sit. Go.
화이팅!
Done?
Go.
아, 브레이크.
Yes.
오케이.
Let's go!
오, 잠깐만. 그럼 얘가 이러면 안 되는데?
Yes, perfect. Go.
와. <laughs> 야, 잠깐. 야, 생각보다 시작하니까 괜찮다.
재밌어요.
Take a photo and video.
Sorry?
Photo and video.
Yeah.
Photo down, photo down.
야, 뒤로 넘어갈 거 무섭지 않아요? <laughs>
와.
정훈이는 뭐 거꾸로 오니?
정훈이 왜 등으로 오니?
아, 이게 돌아가더라고.
발, 발, 발.
오, 브레이크를 좀 잘 잡아야지.
잡았는데?
도희 다리 위로 위로. 다리 앞으로 다리 앞으로.
야, 여기서 보는 게 더 멋있다. 저거 실제 타는 거 보는 사람 보는 게.
그래서 속도가 그렇게 안 빨라서.
예.
뭐요? 오신다, 외국인.
외국인.
그냥 오전에 타고 또 타는 거 아니야? 진짜 재밌다고?
Hello.
에이.
와.
브레이크를 생각보다 늦게 불러서 쫄았네.
그니까. 아니, 나도 하고 있는
미리 해야 되나?
아니 아니 이거 소리가.
거야. 그래서 이거.
아,
오, 역시.
뭐야 이 사람. 아예 그냥 손도.
숙련된 조교다.
아.
숙련된 조교의 시범.
정훈이 저것도 따라하는 거 아니야?
얘 봐봐.
네, 따라해야겠다.
브레이크도 그냥.
아, very nice here.
와.
Call this bulldog.
아,
मत बोल सकते हैं, GoPro चल रहा है, तेरी बुलडॉग में जाएगा, डाल दिया यूट्यूब पे।
손 놓고 타도 재밌겠다.
This way.
예.
सही जाना भाई, सही जाना।
괜찮게.
दुम पे लगे हुए।
내리막 조심하고. 발목이랑.
어.
발목에 힘 주고 거르고.
말 안 해줘가지고.
맞아. 이게
브레이크 잘 안 먹던데요?
어우, 쥐소리. 쥐똥.
박쥐 있어요, 박쥐.
아, 박쥐야?
이건 아닌가요? 와, 이거 강 봐라. 호수인가?
Second one. अरे भरत जल्दी आना है, क्या कर रहा है?
So six time, right?
Yes. Five.
물이 가둬놓은 거네. 호수인 거 같은데.
아, 저건갑다. 요렇게 타고 가서 저기서 일로 오나 보네.
이렇게 오나 봐.
아, 눈치다.
Yes.
This one's more scary.
<laughs>
와.
아니, 소리가 진짜.
아, 너무 좋아. 이거 그래도 가면 안 되겠다, 중간에. 섰다가는 난리 나겠는데?
Left hand down, left hand sit. Go.
아.
와.
Toes up.
Yep.
Okay, sit.
얘는 브레이크 왜 안 되는 거야?
Brake.
Yes, sit. Go.
Go. Go. 아, 뜨거워. 아. Thank you.
이게 아, 진짜 좋다.
경치 좋아. 아주.
와, 이거 뜨거워진다. <laughs> 쟤는 왜 계속 뒤로 오냐?
뜨거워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코어로 버텨야 되는데.
다리를 접어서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브레이크 한 번 알았어요.
알았어?
이거 잡아야 되네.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리고 좀 세게 누르면 금방 빠져.
그래요? 눌러야 되나?
어, 그렇게 누르면 돼.
이게 트레킹 코스네, 거의.
오. 와. 재밌네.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네.
너무 재밌어요.
첫 번째 구간보다 이게 더
스릴 정신 강했어.
대신에 고프로는 살릴 수 없네.
그러게. 고프로 촬영을
아니, 나 촬영 다 되고 있어.
아니, 여기 강에 여기서 떨어뜨리면.
어쩐지 촬영을 안 한 이유가.
아,
아, 나 이거 숨 한번 빼고 싶은데, 이렇게.
앞에서 박아주신다 이거.
아니.
아, 하면서? 그러니까 여기 영상 없는 이유가 못하게 하고 이게 안 되니까.
오.
무서워서 그럴까, 무서워서.
빵.
아, 여기 진짜 head mount나 chest mount 이게 꼭 필요하겠다.
chest mount가 진짜 그러겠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뜨거워지지 않아?
살짝 좀.
저 몸무게가 있으니까 이게.
Okay, follow him.
Yep, got it.
근데 처음 먹고 따도 괜찮잖아요?
다쳐.
요즘
알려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하라는 데는.
하지 말라는데 다 이유가 있다니까.
출발.